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세련미와 고급스러움이 딱 한 번에 묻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고, 어떤 유튜브 채널보다 자신 있는 가격으로 자신 있는 차량 상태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 차량 바로 보러 가실게요. 기아 자동차 올뉴 k7 지디아이 삼 점 삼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은 한쪽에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 성능기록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아, 본넷부터 이 내려오는 지금 라인 있잖아요. 끝내줍니다. 뭐 돌빵 이런 거 전혀 없고 완벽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넓은 그릴 보셔도 아, 지금 이게 보여지는지 모르겠지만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또 오늘 들어온 차량이에요. 그만큼 관리 상태, 차량 가격 너무 메리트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Z 모양의 헤드라이트와 아래 사고 안개등 보시면 백화현상, 습기 깨져 있는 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주시면요. 아, 정말 제가 막 흠집을 잡으려고 이렇게 막 자세히도 보고 다 손으로도 이렇게 만져봤는데 전혀 없어요. 너무 완벽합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십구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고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먼지들만 이렇게 조금 묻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도 아, 정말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그만큼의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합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요, 썬팅적인 부분부터 이 내려오는 라인 진짜 완벽해요. 너무 완벽해서 절로 웃음이 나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이시죠? 네, 전자동 트렁크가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새거 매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뒤에 매트 그 코일 매트로 되게 크게 깔끔하게 해놓았어요. 이것만 봐도 관리 상태 아시겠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요, 스페어 타이어 알맞은 공구 삼각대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슈 편리하게 이렇게 내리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알맞게 되어져 있고, 뒤쪽 이렇게 양쪽에 테일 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습기 찬 거 전혀 없는 녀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면요, 네, 문콕, 단차, 이색 전혀 없고요. 외관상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그리고 이 열 공간 시트적인 부분 보시면요, 가죽 시트로 되어져 있고, 가죽 시트로 되어져 있지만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요. 하지만 찢어지거나 뭐 흠집, 해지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 쪽 보시면 이렇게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문 도어 쪽에 보시면요, 수동 윈도우 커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시트 열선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완벽한 녀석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여기까지 봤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무려 세 개입니다. 카드 키하고 일반 키 두 개 포함해서 세 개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아, 진짜 엔진 소리. 아, 진짜 너무 훌륭해요. 너무 훌륭하고요. 지금 엔진을 켰을 때 육 기통 모델이라서 되게 정숙하고 힘있게 탁 하고 켜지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십육만 칠천사백십삼 킬로미터 탄 녀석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조금의 이쪽에 이제 사용감은 있어요. 위쪽에만 사용감이 있고 아래쪽은 깨끗한 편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제 전에 차주분께서 이렇게 조금 바꿔놓았어요. 조금 세미 튜닝이라고 해야 될까? 네, 이렇게 바꿔놓았고, 오른편에 크루즈 컨트롤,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모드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문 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위쪽에 보시면 유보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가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풀 오토 에어컨, 하, 지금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잘 되고요. 풍량, 네, 지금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씨디 넣는 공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로 보시면, 아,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핸드폰 충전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따라서 이렇게 쭉 보시면 꽉 차 있어요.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라서 여기 컵홀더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여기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열선 시트, 아래쪽에 통풍 시트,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후석 커튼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이제 저희 비상 깜빡이가 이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기어 쪽에 붙어 있어서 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콘솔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 진짜 이 차량 정말 전국 최저가에 이렇게 판매할 거예요. 이거 놓치시면 정말 후회합니다. 네, 안쪽 공간 이렇게 받고 내려서 엔진룸 상태 보실게요. 네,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지금 보고 있는데요. 아, 제가 이 차량 정말 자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 전에 그 바꿔놓았던 그 이력들 다 있거든요. 엔진 오일, 엔진 오일 교환부터 브레이크 패드, 뭐 기본적인 정말 정비는 다 봐놓은, 봐놓은 그런 차량이에요. 그래서 뭐 정말 다 하실 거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이런 건 안 보여드렸잖아요. 요 색깔 한번 보시겠어요? 아, 이 정도로 변태 관리한 차량입니다. 네. 이 정도로 관리 상태 좋고요. 구동의 지금 색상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뭐 미세 누유, 뭐 누유 없는 그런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 아, 진짜 이거를 얼마에 팔까 고민 고민하다가 전국 최저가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거니까요. 정말 바로 전화 주시는 분이 득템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정말 선착순으로 전화를 주셔야 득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 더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